이번에는 제철 맞은 가을의 맛 특산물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맘때 먹으면 기운을 북돋아주는 음식인데요. 언지 씨가 다녀왔다고 하거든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여기도 인삼, 저기도 인삼. 여러분, 여기저기 다 둘러봐도 온 동네가 다 인삼입니다. 일단 여기가 어딜까요? 맞습니다. 바로 금산 아니겠습니까? 금산하면 인삼, 인삼하면 금산이거든요. 충남 금산에 찾아와 봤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이 쫙 둘러싸여 있고 인삼만큼이나 정말 많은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럼 인삼 한 뿌리 먹고 든든하게 기운 차려서 한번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충남 금산 여행 지금부터 함께 하실게요. 자, 인삼씨 여행 갈까요? <laughs> 금산하면 인삼, 인삼하면 금산이죠. 하늘이 내린 선물 진한 인삼향을 따라 금산 수삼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러분, 딱 들어오자마자 인삼 향이 정말 가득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쭉 저기도 쭉 많은 인삼들이 있는데 금산에 오셔서 인삼을 꼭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질 좋은 인삼을 찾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금산 수삼센터를 꼭 찾아주셔야 됩니다.
오.
비옥한 금산 땅이 키운 인삼은 모두 수삼센터로 집합. 전국 70%의 수삼이 이곳으로 모인다고 하는데요.
와.
이야, 귀하고 귀하다는 6년근 수삼의 자태. 바라만 봐도 건강미 뿜뿜 느껴지십니까?
이야.
저는 인삼이라고 알고 왔는데
70%면 엄청 많이 있는 거잖아요.
네.
금산 수삼센터라고 하더라고요.
예, 수삼센터.
수삼이 뭐예요?
이제 흙에서 바로 채취를 하면 수삼. 젖어 있어서 그냥 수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밭에서 캐서.
그러면 가장 좋은, 질 좋은 이 인삼을 고르는 방법 어떤 게 있어요?
네. 예. 다른 거 없어요. 연근도 필요 없고 요즘은 연근도 이제 별로 개의치 않고 제일 삼을 봤을 때 깨끗한 거 표면이.
어.
얼룩덜룩하지 않고 표면이 깨끗한 삼이 가장 좋은 삼.
야, 깨끗해 보이네요.
금산 수삼이 이름값을 하는 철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봄부터 몸집을 키운 뿌리가 가장 실하게 여무는 계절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이 제철이었군요.
야, 저렇게 많이 따는 건 저 처음 봤어요.
와.
<laughs>
그쵸.
금산 인삼이요. 좀 딱딱하고 더 향이 좋고 강화 이런 데보다 훨씬 좋아요. 금산 인삼이. 그래서 여기를 찾아요.
1층에서 다양한 인삼을 보셨잖아요. 2층에 올라오면 이 인삼으로 만드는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가 있다고 해서 올라와 봤습니다. 그런데 올라왔더니 일단 향이 가득해요. 배가 너무 고픈데요. 한번 맛보러 가실래요? 와!
약간 회센터 집에 회포장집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좋은 인삼이 사마리어도 먹어야 고배겠지요.
그렇죠. 우와.
금산에선 다양한 인삼
우와.
이야.
요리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튀김. 와.
그중에서도 바삭한 인삼 튀김과 매콤한 고추장 양념구이가 인기 만점.
우와.
금산을 방문하신다면 인삼 튀김과 양념구이만큼은 꼭 드시는 걸로 약속!
야, 튀김은 너무 생소해요. 야, 탕수육까지 있네요.
와.
어머나, 고추장 양념구이.
와, 이거 양념구이.
자, 그럼 이제 이 맛있는 요리의 재료가 되는 인삼밭으로 가볼까요? 지금은 인삼을 한창 수확하는 계절입니다.
열심히 캐고 계신 것 같죠?
인삼 수확은 가을이 제철이지만 아직까지 날씨는 한창 무더위. 그래도 삼을 캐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게 금산인삼 6년근입니다.
와.
금산인삼 6년근이면 산삼에 버금갈 정도로 효능이 좋아서 금산인삼, 금산인삼 하는 겁니다. 좋다.
그런데 왜 금산이 인삼을 수확하기 좋은 지역이 되었을까요?
예, 금산에 이제 그 일교차가 가장 심하고 일조량이 많고 강수량이 가장 적어서 인삼 재배 3대 요소가 딱 맞아서 금산에 옛부터 인삼 재배가 잘 되고, 이렇게 뿌지르면 딱 소리가 날 정도로 금산 인삼이 이렇게 야뭅니다.
실하네요.
이야.
이렇게 딱 소리가 날 정도로 그 삼이 야뭅니다. 네, 한 번 더 뿌질어 볼게요.
어머나, 어머나.
왠지 향이 전해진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이러셔도 되는 거죠?
탁 했을 때?
이렇게 꺾으셔도.
<laughs>
밭에서 바로 캔 인삼이 한 바구니에 가득, 온 가족이 둘러앉아 인삼을 다듬고 있는데, 어? 근데 인삼을 다듬는 도구가 조금 특이합니다.
긁어내고 있나요?
그쵸?
쥐는 방법도 좀 다르네요. 연필같이.
이게 이제 그 대나무로 만든 칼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인삼을 깎을 적에는 그 쇠붙이가 타면 좀 안 좋다고 해서 그 옛날 그 식으로 전통 방식으로 이 대나무 칼을 이용을 해서 지금 이제 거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피를 안 하면 이제 그 식감이 뚝뚝하고 씹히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거피를 해서 만들어야 맛있게 잘 드시죠.
대나무 칼로 껍질을 벗긴 인삼은 다시 한번 세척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솥이 보입니다.
어, 그러게요.
지금이야 이제 그 산업이 발달해서 그 간단하게 찌는 그 도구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옛날에는 모든 걸 찔 때 이 시루에다가 해서 쪘습니다.
아, 이게 옛날 조상들이 쓰던 떡시루군요.
전통 방식을 고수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떡시루에 쪄야만 현대식 기계로 찌는 것보다 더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역시.
밀가루 반죽을 해서 촘촘히 장작과 솥의 틈을 막아줍니다.
어머나. <laughs>
조금만 줘, 조금만.
이렇게 또 틈을 다 막으시네요.
한 김도 빠져나갈 수 없어 이러면서.
네. <laughs>
그리고 시루 가득히 삼을 쌓아 올리는데요.
가지런하게 들어가고 있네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실해요. 엄청 깨끗해요. 맞아요.
요건 이제 약 1시간요. 1시간 떼고 지금은 이제 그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찌어서 그냥 그 항아리로 옮기면 되고요.
1시간 뒤 드디어 잘 찐 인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야. 황금빛이 됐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인삼은 장독으로 옮겨지는데요. 이 인삼과 함께 시간을 보낼 친구는 바로 꿀입니다.
꿀요? 어머나.
우와, 너무 맛있겠는데요?
와.
이야, 벌집이 그대로 들어가는데요.
네.
<laughs> 와.
우와.
이렇게 해서 절이는 과정을 거치실 건가 봐요.
우와.
몸에 좋은 꿀과 인삼이 만나 시간을 보낸 2달. 인삼의 색은 빨갛게 변하고 꿀과 함께 숙성되어 먹음직스럽게 변하는데요. 바로 이 음식의 이름이 홍삼정과.
이야.
아, 이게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었군요.
2달 숙성시켜서 만드는 그 홍삼입니다.
그러게요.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는 거였네요.
2달 오랫동안 이게 숙성시키는 이유는 인삼 속에 있는 그 성분하고 꿀하고 궁합이 잘 맞아서 그 효능이 2배, 3배로 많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랜 동안 이제 숙성을 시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건조실에서 오랜 기간 건조를 마친 홍삼정과는 일일이 수작업을 통해 포장됩니다. 해마다 다가오는 명절에는 주문이 밀려 제품이 모자랄 지경인데요. 홍삼정과는 금산의 또 하나의 특산품입니다. 청고바비의 계절 가을, 건강을 가져다줄 건강 한 뿌리, 금산 인삼 찾으러 떠나보실까요?
우리 몸에 제일이라. 우리 몸에 제일이라. 금산 인삼 최고야.
야, 화면을 보고 나니까 왜 금산 인삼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사실 그냥 인삼이 유명한 건 알았는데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맛보고 즐길 수 있다는 걸 알고 나니까 또 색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좀 힘들고 처질 때, 와, 저 인삼 한 뿌리만 먹어도 <laughs> 힘이 이렇게 불끈불끈 날 것처럼 정말 맛있어 보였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건강에도 좋고 또 맛도 좋은 인삼인데 사실 이걸 맛보러 금산까지 가야 하나, 그럼 너무 먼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울산에서 만날 기회가 생겼는데요. 9월 21일부터 24일까지 금산 인삼 한마당이 펼쳐집니다. 다양한 인삼을 만날 수 있고요. 인삼을 활용한 특별식이 한자리에 총출동한다고 하네요.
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